안녕하세요, 더머신입니다. 오늘은 위생적이게 보관할 수 있는 이 얼음 스쿱통을 이번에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이 제품의 장점은 스테인리스 재질로 되어 있어서 반영구적이고 위생적으로 사용이 가능하고, 이렇게 제빙기 안쪽에다 걸 수가 있어서 공간 활용을 뛰어나게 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고리 너비에 따라서 여러 가지 사이즈가 있고요. 지금 보시는 S, large, 그리고 지금 여기에는 없는 특대 사이즈까지 제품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 고리가 없는 부분도 튼튼하게 고정 가능한 두 개의 나사 구멍이 있어요. 그래서 혹시라도 내가 크기에 맞지 않거나 제빙기가 걸기 힘든 경우에는 벽면에 나사를 고정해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지금까지 고리형 스쿱 위생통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고요. 심플하고 실용성까지 겸비한 아이템이라서 한번 추천드려봤습니다. 제품에 대해서 더 관심 있고 많은 정보를 얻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더머신 홈페이지 오셔서 구경하시길 추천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더머신이었습니다.